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가상머신을 이용한 리눅스 설치 방법 두 번째로 어, VirtualBox를 이용한 CentOS 팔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CentOS 팔 설치를 위해서 Hyper-V를 이용을 했었는데, Hyper-V는 어, 지난번에 설명드렸다시피 Windows 십 프로 이상 버전, Enterprise, 그 다음에 어, Education Edition 이 세 가지에서밖에 지원을 안 합니다. Hyper-V는. 대부분 가정용으로 컴퓨터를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뭐 잘 뭐 따져보고 구매를 하셨으면 뭐 프로나 Enterprise를 가질 수도 있는데, 대부분 가정용 컴퓨터에는 Windows 십 Home Edition 버전이 들어갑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Hyper-V를 이용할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가상머신 위에서 CentOS 팔을 설치할 수 없는 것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Windows에 내장되어 있는 Hyper-V 말고 어, 가상머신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 VirtualBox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요거는 오라클이라는 회사에서 만듭니다. 오라클이라는 회사에서 VirtualBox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VirtualBox의 특징은 뭐냐 하면 어, 개인이든 아니면 어, 회사에서 쓰든 일단 base 패키지라고 해서 VirtualBox를 설치를 하면 그냥 설치만 하면 그냥 쓰는 어, 그냥 base 패키지는 모두 다 지피엘 라이센스 버전 이 하에서 전부 다 어, 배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회사에서 쓰려고 그러면 대부분 이제 commercial license라 그래갖고 돈을 주고 사야, 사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base 패키지까지도 무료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VirtualBox를 이용한 CentOS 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VirtualBox를 다운로드 받아야겠죠. 다운로드 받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구글에서 VirtualBox 이렇게 치시면 맨 위에 첫 번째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현재 버전은 육 점 영 점 일사 버전이고요. Windows, macOS, 리눅스, 솔라리스 이렇게 네 개의 운영체제에 맞는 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는 이제 Windows 위에서 쓸 거니까 Windows host라고 해서 이거를 클릭을 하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저는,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놔서 이미 여기에 어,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 한번 할게요. 더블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예, 설치 화면이 시작이 되죠. VirtualBox는 특별하게 설정하거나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냥 next, next 그냥 치시면 되고요. 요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next 버튼 누르고요. 요것도 뭐 아이콘을 생성할 거냐 말 거냐 뭐 그런 거라서 next 누르고, 그래서 그냥 yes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install을 그냥 하면 되고요. 누르시면 되고요. 네, 다 됐죠. 근데 여기 한 가지 예, 주의해야 될 게 뭐냐, 뭐가 있냐면 설치가 끝난 다음에 재부팅을 하라는 메시지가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VirtualBox를 처음으로 설치를 하면 반드시 재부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게스트 오에스를 시작을 하면 화면이 나오지가 않아요. 시커멓게 되밖에 안 나와갖고 잘 나오질 않습니다. 물론 어, 뭐 컴퓨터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랩탑 컴퓨터 혹은 데스크탑 컴퓨터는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를 이 화면을 녹화하고 있는 컴퓨터는 랩탑 컴퓨터, 그러니까 노트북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제 화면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노트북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 카드가 보통 두 개가 꽂혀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것으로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화면이 나오고 안 나오고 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거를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뭐 전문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Windows를 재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가 끝났기 때문에 재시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시작을 했습니다. Windows를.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바탕화면에 Oracle 브이엠 VirtualBox 이렇게 아이콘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 시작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어, 가상머신 어, 버추얼박스가 네, 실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죠. 처음에 실행을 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한 게 없기 때문에 이제 먼저 이게 하기 전에 어, 설정을 먼저 좀 해줄 부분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설정에 들어가시면 일반 입력 이렇게 왼쪽에 쭉 있죠. 여기서 입력 들어가시면 어, 탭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상머신, 가상머신을 클릭을 한 다음에 호스트키 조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박스가 나오죠. 그리고 요거를 클릭을 하면 어, 지워집니다. 요 단축키가 없어지는데, 호스트키 조합이 뭐냐 하면은 가상머신 화면이 뜹니다. 가상머신 실행을 시키면 가상머신 화면이 뜨는데, 가상머신 내에서 어, 요 키보드와 이 마우스가 요 바깥에 있는 윈도우즈에 있던 마우스가 가상머신에 들어가면 가상머신 내에서 이 마우스를 잡아버려요. 어, 잡아서 밖으로 끄집어내지가 않습니다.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호스트 키를 입력을 해줘야 돼요. 여기 보면 라이트 컨트롤이라고 되어 있는데, 키보드에 보면 오른쪽 컨트롤 키를 누르면 그것이 어, 마우스가 가상머신에서 잠겨있던 것이 해제가 돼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잘 작동을 안 해요. 네, 그래서 요 키를 좀 바꿔주려고 하는데, 일단 요거를 누르면 없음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어, 키보드의 왼쪽에 보면은 컨트롤 키하고 Alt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 키를 누릅니다. 네, 이렇게 눌러줘요. 꼭 눌러준 상태에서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어, 두면은 두 개 키 조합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네, 컨트롤과 Alt 키를 동시에 누르면 호스트 키가 작동을 해서 VirtualBox 브이엠에 있는 잡혀있는 마우스와 키보드가 바깥으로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바꿔주시는 것이 훨씬 좋아요. 어, 컨트롤 키와 Alt 키를 동시에 이렇게 딱 누르는 것이 훨씬 작동이 잘 됩니다. 실제적으로 해보면. 이렇게 해서 확인 한번 누르시고 다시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네트워크 설정을 어, 해줄 건데, 아, 이거는 네트워크 설정은 어, 전체 네트워크 설정이군요. 여기서 하실 필요는 없고, 어, 브이엠 자체적인 네트워크 설정을 따로 해야 됩니다. 네, 그거는 어, 브이엠을 만들고 난 다음에 하도록 되어 있네요. 그래서 브이엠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설치할 거는 CentOS 칠이죠. 그래서 CentOS, 아, CentOS 팔이죠. 팔, 팔, 칠이 아니라 팔으로 하고요. 머신 폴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해갖고 뭐 기타를 하게 되면은 뭐 다른 거 폴더를 선택할 수 있겠죠. CentOS 팔이라 그러면 자동으로 배포판의 종류를 이렇게 자동으로 알아서 해줍니다. CentOS는 없어요. 여기 보면은. 근데 CentOS가 Red Hat 계열이기 때문에 Red Hat 육십사 비트 이렇게 해도 되고요. 당연히 리눅스겠죠. 그래서 리눅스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거고요. 다음 넘어가면 메모리는 사 기가를 주겠습니다. 사 기가로 주고요. 네, 디스크는 지금 현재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만들기로 할 거고요. 보면은 여러 가지 타입의 디스크를 만들 수 있는데 VirtualBox 타입의 디스크 이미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놔두고 동적 할당과 고정 할당이 있는데, 동적 할당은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하드디스크 용량을 이십 기가를 할당을 했다고 하면 이십 기가의 어, 가상 하드디스크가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용량이 쓰는 만큼만 이렇게 어, 디스크 어, 이미지의 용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십 기가 할당된 이십 기가까지만 어, 자동으로 이렇게 실제 쓰는, 쓰는 만큼만 이십 기가 내에서 쓰는 만큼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할당이 되는 거고요. 고정 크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그냥 이미지 크기를 어, 정해진 크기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저는 용량이 작으니까 작으면 고정 크기로 하시고 용량이 크다 그러면 동적 할당으로 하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팔 기가 뭐 작으니까 그냥 고정 할 거고요. 용량은 여기서 팔 기가로 되어 있죠. 요거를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하면 됩니다. 근데 리눅스를 처음에 배울 때는 용량이 많이 필요 없어요. 예, 용량이 아주 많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 진짜 큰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거나 뭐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처럼 이렇게 데이터 저장소를 운영한다거나 할 때나 굉장히 큰 용량을 필요로 하지, 리눅스를 배울 때는 팔 기가도 아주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팔 기가 그대로 만들기 하게 되면은 이제 어 가상 하드디스크 만들기가 진행되고 있네요.
네, 이렇게 하면 어, 가상 이미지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네, 가상 virtual machine 하나 만들어진 거죠. 네, 여기 보면은 이제 저장소 이렇게 되어 있고 네트워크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네트워크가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디폴트 네트워크가 엔에이티입니다. 엔에이티라는 말은 뭐냐면은 virtual machine 내에 또 다른 네트워크가 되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바깥에서, 그러니까 Windows 텐에서 virtual machine CentOS 팔로 접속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port forwarding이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좀 불편함이 있어서 요 호스트 컴퓨터랑 그 virtual machine, 네, CentOS 팔, 네, CentOS 팔이 같은 네트워크상에 있도록 바꿔줄 겁니다. 네트워크를 클릭을 하면 네, 네트워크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어댑터의 bridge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어, 유선 랜 어, 어댑터를 선택을 해줍니다. 고급 들어가시면 이렇게 뭐 몇 개가 되어 있는데 이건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걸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bridge 네트워크가 돼서, 돼서 요 호스트 Windows 텐하고 요 브이엠하고 같은 네트워크 상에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Windows 텐에서 그 CentOS 팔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운영하는데, 접속하고 운영하는데 좀 더 쉬울 거예요. 저장소를 클릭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 뭘 할 거냐면 여기에 설치를 해야죠. 그래서 파일을 하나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CentOS 팔 설치 아이에스오 이미지 파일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네, 확인 이렇게 해주고요. 어, 여기에 보시면 어, 전체 설정으로 들어가서 시스템 보면은 여기에 시스템에 보면은 이에프아이 사용하기가 uncheck 되어 있는데 어, 이에프아이 사용하기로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부팅 순서는 플로피 디스크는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는 걸로 할게요. 네, 올려주고 네, 프로세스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프로세스는 두 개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어, 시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설치 화면이 나왔죠. 네, 오래 예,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설치하기 클릭, 이거 엔터를 치면 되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마우스가 이렇게 창 밖으로 안 나갑니다. 이게 잡혀 있어서 그런 겁니다. 호스트에 있는 마우스나 입력 장치들을 아, 가상머신인 CentOS 팔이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잡고 있는 건데 안 나가죠. 예, 안 나갈 때는 아까 호스트 키 설정을 했죠. 예, 컨트롤 Alt 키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돌아다니죠, 바깥으로. 보면은 이게 호스트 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한 호스트 키가 컨트롤 플러스 Alt 키로 되어 있다. 나오고 싶으면 이걸 누르면 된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거죠. 여기 가상머신에서 클릭을 하면 또 메시지가 나옵니다. 나오면서 잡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죠. 마우스랑 키보드가. 여기서 아무리 그 윈도우 키를 눌러도 어, 윈도우 메뉴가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가상머신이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밖으로 나오고 싶다 그러면 호스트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어, 처음 설치 화면이 나왔네요. 그래서 언어는 그냥 미국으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예, 화면이 바뀌었죠. 여기서 이제 언어를 뭐 바꿀 수도 있고요. 언어 바꾸려고 한 게 아니고 타임 존을 바꾸려고 하는 거죠. 타임 존을 서울로 이렇게 아시아, 아, 평양으로 되어 있네요. 평양이 아니라 서울인데, 네, 서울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네, 아시아 서울 이렇게 되어 있죠. 소프트웨어는 minimal install로 할 겁니다. 지유아이는 필요가 없어요. 네, 됐고요. 네트워크 설정인데 이제 브릿지 네트워크 설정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받아옵니다. 아이피를 받아오는데 이걸 디에이치씨피로 하고 싶지 않다, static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config를 누른 다음에 아, 아이피 버전 사, 브이 포 여기서 한 다음에 여기에 매뉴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입력하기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구십육 점 이십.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netmask 어, 어, 비트 값이 이십입니다. 그리고 네, 있고요. 디엔에스 서버는 외우기 쉬운 거 잘 간단한 거 있죠. 그래서 구글 디엔에스 팔팔팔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네트워크 요거 주소는 어, 각자 네트워크 상황에 맞게끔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거 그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어, 작동합니다. 그래서 선으로 바꿔주고요. 어, 파티션을 나눌 건데 파티션도 custom으로 한 다음에 어, 이에프아이 시스템 파티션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boot의 EFI 시스템 파티션을 이백 메가 할당을 하고요. root 파티션을 칠 점 팔 기가 전부 다 할당하는 걸로 이렇게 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전부 설치를 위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진행을 하고요. root 패스워드를 진행되는 동안에 root 패스워드를 이제 세팅해 주고요. 네, 예, 이렇게 어, 지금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뭐 필요한 패키지들이 더 추가적으로 있다 그러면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면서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설치가 모두 다 끝났네요. reboot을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reboot을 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부팅이 됐네요. 어, 자동으로 바로 이렇게 네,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어, PuTTY 설치가 다 끝났다 그러면 저장소에 가셔서 요거를 꺼내기, 어, 설치한, 설치할 때 필요했던 아이에스오 파일을 어, 꺼내줍니다. 이렇게 광학 드라이브 그냥 놔두게 하고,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이 됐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아이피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한번 바깥에서 접속이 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uTTY를 실행시키고 아이피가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구십육 점 이공이었죠. 예 해주고요. 그러면 로그인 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예, 접속이 되죠. 네, 이렇게 네트워크를 어댑터 브릿지 모드로 해줘야지만이 어, 외부에서 요 가상 머신으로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어, 해줘야 될 것이 최신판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CentOS 팔로 넘어오면서 기존의 패키지 관리자였던 yum과 함께 어, 디엔에프라는 게 추가로 예, 이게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디엔에프라는 게 여기서 이제 쓸 수 있게 됐는데 이게 좀 더 가볍대요, yum보다는. 그래서 요거를 뭐 추가됐으니까 한번 써보는 거죠. 사용법은 yum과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어, 여기서도 만약에 잘 된, 음, 음, 뭔가 정보를 한번 잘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면은 커널은 사 점 일팔, 그리고 패키지는 CentOS 팔일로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파티션을 보면 어, 이렇게 어, 지금 이에프아이 파티션이 보이시나요? 부트의 이에프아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에프아이 바이오스이기 때문에 이에프아이라는 시스템 파티션이 생성이 된 거고요. 여기서 이에프아이 들어가시면 이렇게 CentOS, 어, CentOS Boot Manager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glob이 설치가 되는 거죠. 어, 브이아이도 없네요. 네, glob이 예, 설치가 돼서 처음에 부팅해서 나올 때에 그 kernel을 선택하라고 하는 화면이 GRUB 화면입니다. 그게 여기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버추얼박스를 이용한 CentOS 설치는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오래 걸리네요. 네트워크가 어, 약간 느린 건지.